일단 제가 예전에 봤었던 기억상 이 큰 상승 채널 하단부까지 떨어지면 이쪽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아볼 수 있겠다라고 설명드려봤던 기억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네네.
이 육십이 평 부근에서 반등 나와주게 된다면은 약간 긍정적인 위치이다라고도 설명을 드렸던 게 일단 기억이 남습니다.
음. 네.
다시 차트로 돌아가, 돌아가서 살펴보게 된다면은 이 강화된 상승 채널 상단부 부근 이쪽 구간에서의 지금 저항받고 꼬리 달리는 이제 어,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의 캔들 패턴이고요.
네.
그럼 이 오늘자 캔들이 이 상승 채널 상단부를 돌파 마감해 주게 된다면은 이쪽 구간에서는 이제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진입을 해볼 수 있겠으나 지금 구간에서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은 저항을 받아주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신규 매수 관점으로는 약간 부적절한 자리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이평선 키고 보게 된다면은 육십이 평 반등 나와준 모습이고요. 지금 이평선을 보게 된다면은 이평선의 응축 이후 지금 상방으로의 폭발 가능성이 보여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보조지표를 같이 키고 보았을 때에는 보조지표는 상승 시그널에 가까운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승 채널 상단부까지 이제 돌파 가능성은 모르겠으나 이제 도달 가능성은 충분히 있었던 모습의 차트이다라는 것도 관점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음. 네. 네.
지금 구간에서 저항 이후 하락 반전형 캔들 패턴 혹은 다음 캐-, 다음 날짜 캔들에서 하락 반전형 캔들 패턴이 등장을 해주게 된다면은 가격이 하락을 하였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점이 형성이 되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수렴 구간 응축이 걸리게 되겠죠.
네. 음.
그럼 수렴 구간 응축이 걸렸을 때 매수는 어떻게 하느냐? 가격이 하락을 하였을 때 이 하단부 부근 가격이 육십이 평 구간과 비슷하기 때문에 육십이 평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는지 유무를 체크하시고요.
네.
시-, 이쪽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매수 타점이 가능하고, 이런 식의 수렴형이 수렴 패턴이 등장을 하게 됐을 때 상단부 부분을 돌파하고 지지받아주는 구간, 그쪽 구간이 이제 상승과 하락했을 때 신규 매수 관점이 가능한 자리이다라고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음.